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여섯 개를 세 상자 에이비씨에 남김없이 나누어 넣을 때 각 상자에 공이 두 개 이상씩 들어가도록 나누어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. 라는 문제인데, 이거 선생님이 그 흰 공을 기준으로, 그지? 흰 공을 먼저 다 넣는 경우가 어떤 가-, 케이스가 있는지, 어, 그것만 따져볼게. 케이스가 이제, 어, 순서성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고, 첫 번째, 그지? 두 번째는 어, 삼, 일, 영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, 세 번째는 이, 이, 영 이럴 수도 있고, 네 번째는 이, 일, 일 이럴 수가 있겠지. 그러니까 흰 공을 먼저 넣는 거야. 세 상자 에이비씨에다가 흰 공을 넣었을 때, 넣었을 때 어떤 그 케이스 종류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첫 번째 이 경우를 먼저 보면, 자, 흰 공 네 개를, 네 개를 먼저 지금 넣은 거지. 넣었으니까 이 네 개 넣는데 네 개가 A 상자, B 상자, C 상자 넣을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걸 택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 다음에 끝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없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사, 영, 영이라면, 어, 이렇게 넣었는데 영, 영이라는 것은 이제는 최소한 여기 각 상자에 두 개 이상씩 공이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는 네 개가 들어갔으니까 괜찮은데 여기는 최소한 두 개씩은 넣어야 되잖아, 최소한. 그치? 그러니까 검은 공 여섯 개가 있으니까 여기에 두 개, 두 개 넣으면 무조건 두 개씩 넣는 거야. 넣으면 몇 개 남아? 두 개 남지? 그 두 개는 이제는 공평하게 사, 이, 이가 들어갔을 거니까 이제는 두 개는 아무데나 세 상자 A, B, C 선택해서 중복 허락해서 순서 생각 없이 그냥 넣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중복조합으로, 어, 삼 에이치 이만 더 곱해주면 된다는 거지. 이해가 되지? 어, 계산하면 이게 십팔 이렇게 나올 거야. 아이고, 아이고야. 십팔 이렇게 나올 거야. 됐지? 다음 삼일영. 이거는 이제 여기는 먼저 삼일영도 이제 이 세 개를 이제 자리를 바꿔서 나열하는 가지수, 그치? 어, 에이비씨에 이제 어떻게 넣을 것인가. 여기는 지금 A 상자 B 세 개, B 상자 한 개, C 상자 영 개, 뭐 이렇게 넣은 경우가 있겠지만 이거를 자리를 바꿔서 넣을 수 있잖아, 그치? 그렇게 넣는 경우가, 어, 삼 팩토리얼이지, 삼 팩토리얼. 그치? 어, 다음 됐고, 이제 여기는 세 개 넣, 넣었으면 됐으니까 여기 한 개는 어, 최소한 두 개는 맞춰줘야 되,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 한 개는 검은 거 한 개 넣고 여기는 검은 거 두 개 넣어야지. 그러면 검은 거 세 개 넣었잖아 지금. 그럼 남은 게 이제는 세 개 남, 남았지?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 개는 이제 삼 에이치 삼으로 또 중복 허락해서 순서 생각 없이 넣으면 되는 거잖아. 이해가 되지? 어, 계산하면 이거 육십이 나올 거야. 됐지? 다음 이거 이이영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 어, 이이영. 이걸 이이영 또 자리 바꾸는 게 몇 가지 있을까? 이것도 세 가지 있겠지. 세 가지 있겠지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이제 두 개, 두 개 넣었으니까 여기만 검은 거 두 개 넣으면 되지. 그러면 다 공평하지? 어. 그러면 남은 게 검은 공 두 개 넣으면 남은 검은 공은 네 개 남으니까, 어, 삼 에이치 사. 그치? 어, 이거 곱해주면 되겠지. 어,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중복 허락해서 순서 생각 없이, 어, 네 개 넣어주면 되, 되는 거잖아. 그치? 이거 계산해주면 뭐니?
사십오 가지 나올 거야. 됐지? 그 다음에 이것도 그러면 똑같잖아. 이것도 어, 자리 바꾸는 가지수 어, 세 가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어, 위에 한 개씩 넣으면 그 검은 거 네 개 남잖아. 네 개 남으니까 삼 에이치 삼 되겠지. 응, 계산하면 사십오 가지다. 됐지? 그래서 어, 이거를 다 더해주면 어, 답이다. 이게 전체 가지수. 이거 돼. 어, 다 더하면 백육십팔 가지 나올 거야. 알겠지? 음, 한번 해봐. 끝.